서울 봉은사에서 봉행된 자승대종사의 생신다례제에서 동국대가 출간한 붓다가 봉정됐습니다. 자승대종사의 원력으로 이뤄진 책 붓다를 계기로 전법포교의 유지를 상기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 스님이 불교 동아리 활성화를 위한 지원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음악과 문학 등 비교과 프로그램을 지원하면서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설립 십 주년을 맞은 능인대학원 대학교가 대규모 학술대회를 열고 박사연구생의 성과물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지리산 화엄사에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템플스테이가 열렸습니다. 사찰의 일상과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체험했습니다. 몽골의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에서 한국 불교의 연등 행렬이 선을 보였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 회 스님들은 간등사원에서 불교 의례의 극치로 불리는 영산재를 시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BBS 뉴스입니다. 동국대학교가 부처님의 생애와 사상을 현대적 언어와 서사 방식으로 풀어낸 신간 붓다를 발간했습니다. 자승대종사의 원력이 붓다 발간에 큰 밑거름이 된 가운데 봉정식에 참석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전법 포교로 불교 중흥 계기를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류기환 기자입니다.
현대적 언어와 서사 방식으로 쓰여진 부처님 일대기 붓다. 지난 이천이십 년 상월선원 천막결사 회향 직후 자승대종사는 인도순례를 계획하며 부처님 일대기 집필에 대한 고민도 함께 시작됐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이 흘러 자승대종사가 발원했던 쉬운 언어로 쓰여진 부처님 일대기인 붓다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윤재웅 동국대학교 총장과 박길현 건학위 사무총장이 공동 집필한 붓다의 발간은 이처럼 자승대종사의 원력에서 비롯됐습니다. 자승대종사는 상월결사 인도순례 당시 일과 후에도 가제본을 읽고 감수하며 많은 정성을 쏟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순례 자체가 부처님의 삶에 대한 자기 이해를 높이려는 열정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피곤하지만 아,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인도에 온 이유가 부처님의 삶을 좀 더 닮으려는 거구나. 당신이 읽었던 어떤 책보다 잘 썼다고 했어요. 아, 이 책 참 잘 썼다. 아마 지금 뭐 같이 계셨으면 이 책의 가장 큰 홍보 대사가 되었죠.
신간 붓다는 경전에 근거하면서도 과감한 상상력과 스토리텔링, 문학적 표현 기법을 활용해 부처님의 발자취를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붓다의 팔십 년 삶을 관통하는 주요 사건들을 시간의 흐름과 무관하게 재배치한 점도 주목할 대목입니다.
성도한 이후에 사십오 년 동안 이렇게 맨발로 걸어다니면서 다 전법을 하신 그 행위의 최종 결절점, 최종 집결지가 이제 그 열반이라고 하는 거죠. 부처님의 입멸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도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전법을 하는 행위의 완성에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인간 붓다의 육체적 소멸, 완전한 열반의 순간을 가장 앞쪽에 배치한 것은 기존 부처님 일대기와는 차별화된 새로운 시도라는 평가입니다. 책을 읽는 이들이 현대적 관점에서 부처님의 일생을 이해하고 재미와 감동을 이끌어내기 위해서입니다.
붓다에 묘사된 부처님의 생애는 보다 세밀하고 인간적이고 드라마틱합니다. 현대의 독자들이 붓다의 일생을 보다 생생하게 들여다보고 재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어제 강남 봉은사 법왕루에서 봉행된 자승대종사의 생신을 맞아 열린 다례제에선 붓다 봉정식도 함께 봉행됐습니다. 다례제에 참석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스님은 명리와 소유의 부질없음을 깨닫고 그것에서 벗어나는 해탈 열반을 보여줬다며 스님의 전법 포교 유지를 받들어 불교 중흥을 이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모든 중생의 근본은 열반에 있다. 해탈에 있다. 모든 명리를 버리고 그것이 실질적으로는 무상하다는 것을 우리 수행자들 뿐만 아니라 전 불자들에게.
부처님 일대기를 현대적 언어와 세련된 서사 방식으로 풀어낸 책 붓다. 자승대종사의 원력에 힘입어 세상의 빛을 보게 된 후일담이 전해지며 대중들의 마음에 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봉은사에서 BBS NEWS 류기환입니다.
올해 삼월부터 시작된 동국대 단과대학 불교동아리 창단이 모두 마무리되면서 연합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스님은 구체적인 지원 방안을 내놓으며 한국 불교 중흥과 대학생 전법 활성화에 불교 동아리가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 스님을 비롯해 불교 동아리 학생 대표, 지도법사, 지도교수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단과대별 불교 동아리를 소개하고 불심 가득했던 그동안의 활동을 공유합니다.
불교에는 다양한 불교 유적들이 있고 그러한 유적들을 정기적으로 답사하여 한국 불교의 찬란한 역사를 되새겨볼 생각입니다. 향후 해외 답사도 지원해 주신다면 적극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며 대학생 전법 포교에 힘쓰겠다는 다부진 각오도 밝힙니다.
불교 동아리를 통해 문과대학 학우분들이 함께 여행하며 불교의 가르침이 현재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탐구하고 그 과정에서 문과대학이 추구해야 하는 진정한 의미를 모색하는.
동국대 불교 동아리의 연합간담회, 불교 동아리 학생 대표들에게는 제삼 기 동국 건학 장학생 장학증서가 수여됐는데 연 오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오는 구월에 열리는 불교문화축전의 학생기획위원단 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돈관 스님은 청년 불자 양성이 한국불교 중흥의 해답이라며 모든 원력을 모아 불교 동아리 활성화에 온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했습니다.
저희 건학위원회 고문 자승 큰 스님의 발언으로 시작되었던 대학생 전법이 우리 동국대학의 큰 역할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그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삼월 사회과학대 템플 애플부터 미래융합대 퓨처 핸즈업까지 동국대의 열네 개 단과대학 불교 동아리가 모두 창단됐습니다.
단기간에 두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렇게 이천 명 이상의 학생들이 연합 동아리에 참여를 해서 이런 모임을 결성하게 됐다고 하는 게 한국 불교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이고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다.
간담회에서는 다양한 불교 동아리 지원 방안이 구체화됐습니다. 동아리 학생들에게 장학금 혜택이 보다 많이 돌아갈 수 있도록 중점을 뒀고 음악과 문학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마련돼 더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지도교수에게는 동아리 운영 예산을 추가로 편성하고 지도법사에게는 장학금과 활동비가 지급됩니다.
해외 학술 탐방 장학 같은 경우에는 이사장 큰 스님께서 각별히 우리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요. 올해는 세 팀이 선발이 됐고요. 내년에는 더 많은 팀들이 선발될 수 있도록.
동국대의 모든 단과대의 불교 동아리가 만들어지면서 대학생 전법 포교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BBS NEWS 이석호입니다.
대한불교조계종 국제선센터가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사업에 힘을 보탰습니다. 국제선센터 주지 법원 스님과 운영위원들은 어제 서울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하고 천년을 세우다 사업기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종단은 경주 마애 부처님 바로 세우기 외에도 선명상 사업과 청년불자 활성화 등 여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뜻을 모아줘 감사하다며 한국 불교 문화의 원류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국제선센터가 포교 원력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힘을 써달라고 말했습니다. 능인대학원 대학교가 설립 십 주년을 맞아 연합 세 개 대학이 함께하는 대규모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지난해 박사과정을 개설하면서 명실상부한 불교 지도자 양성기관으로 자리매김한 데 이어 박사 연구생들의 첫 성과물도 이번에 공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문화공양주 자명스님 등이 출연한 대규모 공연이 펼쳐져 십 주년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박준상 기자입니다.
경기 화성 능인대학원대학교 교내 개교 십 주년을 기념하는 커다란 플랜카드가 걸렸습니다. 세계적인 불교 지도자 배출이라는 목표로 지난 이천십사 년 설립된 능인대학원 대학교가 문화축제로 설립 십 주년을 기념했습니다. 올해 열한 번째 음반을 발매하며 찬불가 보급에 힘쓰고 있는 자명스님의 공연과 국가무형유산 영산재가 무대 위에 오르고 최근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이디엠, 전자음악을 활용한 이른바 힙한 불교가 유행하는 가운데 진지하게 부처님의 공덕을 기리는 찬불의 의미를 되짚게 합니다. 지난해 박사과정을 설립하면서 대표적인 불교 교육기관으로서 내실을 다져온 능인대학원 대학교. 총장 지광스님은 현장 중심의 실천하는 불교 지도자 양성이 대학의 목표임을 강조했습니다.
실천활동은 아는 것이 아니라 실천활동.
혼을 담은 교육으로 양적, 질적 성숙을 거듭할 것을 역설했습니다.
다른 대학들도 많이 있지만 지식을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현장을 위주로 하고 수행을 위주로 하는 그런 한 어떤 그런 시스템을 좀 짜야 되겠다.
본격적인 학술대회에선 동방대와 서불대 등 연합 세 개 대학에 소속된 연구생들이 명상과 불교학을 주제로 발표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능인대학원 대학교에서 설립된 박사과정 연구생들도 첫 연구 성과를 공개했습니다. 박사과정 삼 학기 재학 중인 진관스님은 경전에 실린 진언 편수의 많고 적음은 시대적 상황에 영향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편수에 대한 정확성 시비 논쟁보다 본래의 기능을 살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동일한 진언의 경주마다 차이를 보일 뿐만 아니라 거래 진행 시대와 시간에 따라서 달리 적용됨을 확인됨에 따라.
아울러 청소년 명상 실태와 개선 방안, 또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놀이 명상의 효과 측정 등 미래 세대를 위한 명상 교육 방안도 발표됐습니다. 능인대학원 대학교는 올해를 시작으로 매년 연합대학과 함께하는 학술대회를 정기적으로 추진해 각 학교 연구자들의 성과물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영원한 정진과 전진, 지난 십 년간 탄탄하게 내실을 다져온 능인대학원 대학교가 불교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능인대학원 대학교에서 BBS NEWS 박준상입니다.
지리산 화엄사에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이박 삼일간의 템플스테이가 열렸습니다. 사찰의 일상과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체험한 이들은 사회적 약자를 향한 따가운 시선을 개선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불교계를 향해서는 실질적인 지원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나서야 한다고 쓴소리를 냈습니다. 광주 비비에스 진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소리와 계곡물 소리에 귀 기울이고 불어오는 바람에 몸을 맡겨봅니다. 실로 가득한 오월, 지리산 화엄사를 찾은 사람들. 비록 보지는 못하지만 마음의 눈으로 교감을 나누는 시각장애인들입니다. 밤과 낮 정도만 구분이 가능한 시각장애 일 급의 강태봉 씨. 망막층이 안구벽으로 떨어져 나오는 망막박리 증세가 악화돼 아홉 살 때 시력을 잃었습니다. 활동 보조인의 도움이 없이는 낯선 길을 가기가 쉽지 않은 강 씨. 그는 시각장애인에게 불교는 여전히 문턱이 높은 종교라며 불교계가 시각장애인 포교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시각장애인분들이 다 타종교로 많이 가는데요. 예, 스님들께서 장애인, 특히 이제 시각장애인분들의 현황을 좀 파악하시고 이분들의 그, 에, 불, 법음을 정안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지 좀 고민해 보시는 에, 그런 그, 어, 에, 그런 기회가 좀 가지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점자 경전이나 음성 도서 등의 보급과 유도블록 설치, 안내견의 사찰 내 출입 허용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예, 점자 책이라든가 음성 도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 있음으로 해서 에, 에, 도서를 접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불법을 가까이 할 수 있는데 그런 자료가 많지 않습니다. 사찰에 어, 편하게 왕래할 수 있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나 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도블록 같은 거 또는 안내견, 안내견도 어, 우리를 도와주는 보살입니다. 그 안내견 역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허용을 해 주시면.
지리산 화엄사가 서울 성북 시각장애인 복지관 소속 시각장애인과 활동보조사 등 십여 명을 초청해 템플스테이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박 삼일 동안 고즈넉한 산사에서 예불과 포행, 스님과의 차담, 사찰 음식 체험 등을 통해 잠시나마 일상에서 벗어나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화엄사 연수국장 성각 스님은 장애인에 대한 일반인의 편견과 왜곡된 시선을 바로잡고 그들을 위한 배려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보통 장애인이라고 할 때 그런 선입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는 우리 화엄사에서는 이런 장애인들이 다닐 수 있게끔 길이라든지 아니면 어, 경전도 역시 점자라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 어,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그 마음 편하게 법당에 참배하고 또 법당에 애부를 할 수 있게끔 우리 스님들이 어, 장기적인 어떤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급성 유행성 전염병인 볼거리 합병증으로 여섯 살 때 시력장애를 앓게 된 법신 스님. 스님은 짧은 일정을 함께 소화하며 시각장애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어려움이 있으면 아, 부처님께 귀하고 기도를 하다 보면은 아마 마음이 더 편해지실 겁니다.
화엄사 템플스테이가 시각장애인들에게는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희망을 품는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지리산 화엄사에서 BBS NEWS 진재훈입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 스님들이 몽골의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에 동참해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특히 비구니 스님들은 불교 문화의 정수로 꼽히는 영산재를 시연하고 도심에서 연등 행렬도 펼쳐 한국 불교 문화의 우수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 몽골 교류 활동을 전하는 기획보도 다섯 번째 마지막 순서, 전경윤 기자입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 시내 간등사원에서 징과 목탁 소리에 맞춰 한국 스님들이 천수 바라춤을 선보입니다. 불교 전통음악 범패의 구슬픈 가락이 이어지고 양손에 낀 금빛 바라의 번뜩임 속에 애절한 춤사위가 곁들여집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전국비구니회가 몽골 불교의 중심도량 간등사원에서 열린 부처님 오신 날 기념식과 문화축제에 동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비구니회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이자 불교문화예술의 정수로 꼽히는 영산재를 시연했습니다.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은 애절한 소리와 환희로운 몸짓으로 부처님 가르침을 표현하고 몽골 대중들에게 불법을 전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장엄한 의식은 몽골 불자와 시민, 외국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앞서 몽골 울란바토르 간등사원 인근 도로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시민들의 거리 행진이 펼쳐졌습니다. 태고종 비구니 스님과 신도들도 행진에 동참해 바라춤과 연등 행렬을 선보였습니다. 붉은색 가사와 장삼을 두른 한국 스님과 신도들의 연등 행렬은 몽골 울란바토르의 도심을 아름답게 물들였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은 몽골의 부처님 오신 날 행사에 참여해 영산재를 시연하고 연등 행진을 펼치는 등 한국 불교의 우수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간등사원은 몽골 부처님 오신 날 축제에 함께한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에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몽골 국영방송 등 현지 언론들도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장 현중 스님을 인터뷰하는 등 한국 불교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Ингээд харилцан юм уялдаатай ажиллах нь их зөв юм аа. Надад бол их таалагдж байгаа. Би бол ер нь бол чадхаас нь чадахгүйгаа өдөр туслах юмсан гэж ер нь боддог байсан. Би ер нь ялангуяа Солонгосоос ирж байгаа. Ер нь ламч бай, энгийн хүн ч ер нь Солонгосын ард түмэнд би ч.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은 간등사원에 죽비와 좌복 등을 선물하며 우의를 다졌습니다. 소와 비슷한 야생동물 야크의 기름으로 초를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소파일 행사를 하고 바로 출발을 해서 몽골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출발을 했거든요. 그런데 역시 부처님 오신 날은 어느 나라나 굉장하구나. 예경을 받아 마땅하신 부처님을 찬탄하는 일이 저희가 정말 길이길이 해야 될 일이구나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이번 몽골 교류 활동을 통해 한국 불교의 의식과 전통문화를 알리고 자비보살행을 실천해 한국 불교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BBS NEWS 정경윤입니다.
종교법인 신묘엔이 지구촌의 전쟁으로 희생된 이들과 각종 재해 희생자들의 극락왕생과 인류 평화를 기원하는 특별한 행사를 봉행했습니다. 일본의 종교법인 신묘엔은 지난 이십구일 미국 현충일인 메모리얼 데이를 맞아 미국 호놀룰루시 신묘엔 하와이 정사 아라모아나 해변에서 오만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이십오 주년 하와이 등롱 띄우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신묘엔 이토신소 원주는 희망과 광명의 빛이 담긴 등롱을 통해 모든 돌아가신 이들의 극락왕생과 세계 평화를 기원한다며 모든 생명의 행복과 융화를 위한 기도를 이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신묘엔의 하와이 등롱 띄우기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어온 행사로 해마다 오만여 명이 모여 어둠을 밝히는 삼만여 개의 등롱을 바다에 띄워 장관을 연출해왔습니다. 자유는 인간의 지고지순한 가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있죠. 바로 장애인분들입니다. 오늘 시각장애인의 화엄사 템플스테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그동안 우리 사회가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인프라가 나아졌다지만 여전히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당장 물리적 환경을 개선하기는 어렵겠지만 시간과 돈을 들이지 않아도 되는 게 있죠. 바로 장애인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입니다. 장애인은 나와 다른 사람이라는 생각을 접고 소통에 적극 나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